대중교통도 이용할 수 없는 늦은 귀가 시간. 택시를 잡기도 어렵고 콜택시를 부르자니 대기 시간은 물론 콜 비용까지 들죠. 이에 경기도 고양시가 내 주변의 택시를 실시간으로 검색해 이용할 수 있는 앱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. 김소연 기자입니다.
고양시는 지난해 십이월 이십삼일 주 코코플러스와 업무 제휴를 협약하여 택시 승객용 모바일 어플 프로그램을 개발 완료하고 지난 십구일부터 고양이 택시란 이름으로 운영에 들어갔습니다. 고양이 택시는 택시 승객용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으로 언제 어디서나 내 주변의 택시를 실시간으로 검색해 콜 비용 없이 무료로 콜택시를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. 고양이 택시는 안심번호 및 안심귀가 서비스도 설정돼 있어 고객의 전화번호가 가상번호로 변환되어 기사에게 노출되지 않을 뿐 아니라 택시 정보를 지정한 보호자와 공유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원하는 택시를 골라 타는 지정호출 서비스와 배차된 택시의 실시간 위치 추적도 할 수 있습니다. 또 국내 유일의 기사 실명제가 적용돼 탑승할 택시의 기사 정보 확인도 가능합니다.
평상시 야근이 잦아 택시 이용이 많은데 길거리에 나와서 택시를 잡지 않아도 어플을 통해서 택시를 부를 수 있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밤 늦게 이제 집에 들어가면 부모님께서 걱정 많, 많이 하셨는데 문자도 이제 자동으로 이제 발송이 되니까 걱정을 더셨고요. 안심번호 서비스로 실제로 제 번호가 기사님께 노출되지 않아서 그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.
고양이 택시 어플의 택시 이용은 현재 천여 명의 기사가 이미 설치 운영 중이며 소관부처의 승인에 따라 추후 관내 택시의 오십 퍼센트 이상 해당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. 복지티비 뉴스 김소연입니다.